자, 이십일 번 봐봐. 이거는 아이디어 문제예요. 아이디어 봐봐. 원 위에 점 있는 P. 이사분면에서의 접선을 그은 거야. 그치? 에프엑스가. 이사분면에 있는 어떤 점 P에서의 접선이 그냥 에프엑스가 되는 건데, 잘 봐봐. 에프 마이너스 오랑 에프오의 값을 구하래. 어, 그럼 여기를 넣었을 때, 이 x값을 넣었을 때 y값이니까 여기가 되는 거야. 그치? 여기가 에프 마이너스 오야. 이만큼의 길이가. 그 다음에 여기는 오가 여기니까 이렇게 넣었을 때 여기가 에프오가 되는 거야. 그치? 근데 잘 생각해봐. 내가 아까 뭐라 그랬냐면 이사분면에 있는 원 위의 점 P이기 때문에 P는 움직일 수 있어. 아무데나. 이사분면에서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그럼 거기서 접선을 그었기 때문에 에프 마이너스 오라는 얘는 딱 고정이 아니지. 값이 고정이 된 건 아니잖아. 그치? P가 여기 있을 때는 에프 마이너스 오가 딱 고정, 고정이겠지만 P가 만약에 여기로 돌아갔어. 그럼 이렇게 직선이, 아니 뭐 접선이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또 고정이 아니잖아. 그치? 그럼 달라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두 개가 곱은 일정하다는 문제야. 그치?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하나만 나올 거 아니야. 그치? 곱은 일정할 테지만 그 값이 각각 뭔지는 모르니까, 그러니까 각각 구하는 문제가 아니라고요. 이런 건 파악할 수 있어야 돼. 지금처럼. 원래 이런 문제는 그냥 딱 얘 구하고 얘 구해서 아 둘이 곱하자 이렇게 풀 텐데 니네가는. 근데 얘가 돌아가는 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점은 아니다. 그러니까 정확히 구할 수는 없다. 이런 문제가 되는 거라고. 그치? 그러면 정확하지 않으니까 이런 상황에서 하나하나 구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. 잘 봐봐요. 여기가 여기가 그럼 마이너스 오 콤마 f의 마이너스 오고, 그럼 얘는 오 콤마 f의 오잖아. 얘가 딱 힌트로 준 거야 이렇게. 그럼 봐봐. 이렇게 그어볼게요. 그럼 얘는 수직. 자, 여기 길이 어떻게 되죠? 에프오에서 에프 마이너스 오 빼는 거지. 에프오 빼기 f의 마이너스 오. 근데 여기가 f의 마이너스 오잖아. 그치? 근데 우리 중삼 때 배웠어. 이 길이, 이 길이 어떻다? 같다. 접선의 길이는 같다. 그치? 자, 그러면 여기가 에프 마이너스 오. 그럼 똑같이 요 전체가 에프오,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도 에프오. 맞죠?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그은 요 길이는 마이너스 오부터 오까지니까 여기는 십 이렇게 되지. 그럼 얘랑 요만큼이랑 여기 더하기죠. 그 다음에 여기 십이랑 피타고라스 쓰면 되겠죠? 자, 그러면 에프오 더하기 f의 마이너스 오의 전체 제곱, 얘는 에프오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오의 전체 제곱 플러스 백 이렇게 되잖아. 그지? 그럼 양변에서 에프오의 제곱, 에프오의 제곱, 마오의 제곱, 마오의 제곱 사라지겠지? 그럼 여기서 이 에프오, 에프 마이너스 오, 여기는 마이너스 이 에프오, 에프 마이너스 오. 얘가 넘어가면 네 배 에프오의 에프 마이너스 오가 되고 얘는 백만 남아있지 지금? 따라서 요만큼이 값이 몇이다? 요만큼이 이십오가 된다. 됐죠? 답 이십오.